여러분 이제 VC 미팅을 하실 때 그 VC가 이제 미팅해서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추가 자료를 뭐 요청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게 뭐 시장 조사 자료일 수도 있고 고객 인터뷰 자료일 수도 있고 회사 내부 데이터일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럴 때 VC가 요구하는 자료가 우리가 없어. 그걸 아직 뭐 데이터를 추적을 안 하고 있어. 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VC가 뭐를 요청했는데 이걸 얼마나 빨리 줘야 되는 거지? 이거 내가 한 일주일 있다 주면은 너무 늦어서 저 VC가 아, 얘 안 되겠네라고 생각할까? 뭐 이런 고민들을 창업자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VC 미팅 후에 어떤 추가 자료나 정보를 요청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것에 대한 제 생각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VC 미팅 하셔서 VC가 뭔가 추가로 요청을 하시면 일단은 축하받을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VC가 어쨌든 뭔가를 추가로 요청을 한다라는 거는 아예 관심이 없는 거는 아닌 거거든요. 그 관심도가 이제 뭐 얼마나 높은지는 좀 뭐 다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추가 자료를 요청을 받는 경우는 일단 여러분이 기뻐하셔야 될 건데, 그때 이제 제가 그 다른 창업자분들한테 그런 두 가지 고민을 들었어요. 하나는 아, 이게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제대로 추적을 안 하고 있던, 안 갖고 있는 데이터야. 우리 내부 정보인데. 근데 그거를 VC가 요런 형식으로 좀 뽑아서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다. 그럴 때 어떻게 할까? 이 고민이 하나. 두 번째는 아니 이게 지금 VC가 자료를 달라고 그러는데 이거 얼마나 빨리 줘야 되는 거죠? 혹시 뭐 바로 그 다음날 안 주면은 이게 마이너스인가요? 뭐 이제 그런 질문들을 저한테 하신 창업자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에 대해서 내가 없는 데이터다. 그게 이제 없는 데이터가 여러분이 스타트업이 어떤 단계냐에 따라서 다른데, VC가 보통 어떤 회사 내부의 데이터를 요구를 할 때는 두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는 진짜로 그 데이터 내용이 어떤지 궁금해서 그게 이 서비스가 얼마나 사람들한테 환영을 받고 있는 건지, 뭐 또는 얼마나 우리가 효율적으로 user acquisition을 하고 있는 건지, 뭐 어쨌든 그 데이터 자체가 말하는 맥락이 중요해서 그게 궁금해서 데이터를 진짜 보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뭔가를 첫 미팅 후에 요청을 할 때 아니 이 정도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지라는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VC는 당연히 회사가 추적할 거라고 생각하는 데이터를 요구해요. 그래서 회사가 얼마나 준비가 잘 돼 있나를 보기 위해서 데이터를 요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어떤 데이터를 요청했는데 내가 그게 없다라고 할 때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첫째는 그냥 transparent하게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투명하게 가셔야 돼요. 없는 걸 억지로 뽑아서 만드시는 것보다는 아예 그게 지금 우리가 추적을 안 하고 있는 거면 그거에 대해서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시는 게 맞다. 그걸 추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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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때문에 그거를 아직 추적을 못 하고 있는데 로드맵에 요렇게 요렇게 해서 그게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게 왜냐하면 VC들도 이게 없는 걸 뭔가를 억지로 만들어냈을 때 VC들도 어쨌든 그런 거를 분별하는 걸로 밥을 먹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너무 이렇게 억지로 가져오는 거에 대해서는 VC들 눈에 띄어요. 그래서 차라리 없는 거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다만 그거를 이렇게 앞으로 추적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편이 저는 확률적으로 볼 때는 낫다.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보다 낫다라고 저는 이 생각을 하고요. 그 이전에 여러분이 뭐 사실은 그런 거를 많이 잘 추적을 하고 계셔야죠. 아무리 초기 기업이어도. 사실은 데이터는 초기 기업도 되게 추적을 잘 하셔야 돼요. 그 그로스 스테이지의 기업이 데이터를 잘 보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는 그거는 물건을 더 팔고 돈을 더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거고, 초기 기업이 데이터를 잘 보셔야 되는 이유는 초기 기업은 아직 우리가 product market fit도 못 찾은 거고 우리의 타겟 고객이 누군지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지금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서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초기 기업도 그만큼 데이터를 잘 보셔야 돼요. 그 데이터를 안 보면은 소프트웨어 회사 같은 경우에 우리 고객이 우리 서비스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뭐 그걸 여러분이 다 뭐 전화해서 물어보실 거예요. 뭐 그렇지 않잖아요. 결국은 데이터를 봐야 되는 이유는 고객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고객의 행동 데이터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데이터를 보는 그 습관에 대한 거는 초기 기업부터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없으면 일단 없다라고 하시는 게 좋고, 다만 없으면 왜 없는지에 대한 거를 좀 여러분이 VC, 그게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인데 여러분이 추적 안 하고 계셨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에서 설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랬다가 이제 투자 안 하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초기 기업에 투자하는 VC들은 초기 기업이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뭐, 야, 이걸 내가 안 하고 있다라 그러면 큰일 나게, 아니, 완벽한 초기 스타트업이라는 건 불가능한 거잖아요. 사실 뭐, 어떻게 보면 허점 투성이지만 굉장히 좋은 강점 하나를 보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없는 거는 저는 그냥 차라리 지금 그게 이러저런 이유 때문에 추적, 그 데이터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편이 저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 두 번째 질문. 이거 얼마나 빨리 줘야 되죠? 데이터를 요구받았을 때. 그러니까 그 빨리 주는 타이밍에 대한 거는 그냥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오래 걸리면 VC 입장에서 야, 얘네가 이거를, 이 사람들이 이거를 추적을 잘 안 하고 있다가 이게 뭔가를 막 만들어내고 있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VC들이. 그래서 이제 왜냐면 그것도 하나의 그 평가하는 그 요소 중에 하나니까 이거 안 하고 있었네? 이거 지금 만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그냥 rule of thumb으로, 그러니까 가장 보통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팅 하시고 그러면은 제가 항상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감사 인사 이메일 보내라, 감사 이메일 보내라고 제가 하잖아요. 그럼 감사 메일 보내면서 미팅 때 요청하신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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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는 제가 언제까지 전달드리겠습니다라고 미리 딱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proactive하게 내 쪽이 먼저 선수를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의사소통에서. 그렇게 이제 감사 이메일 보내실 때 이 자료를 언제 언제까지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게 일주일을 넘어가는 거는 제가 별로 그렇게 권하지 않고, 그렇다고 꼭 다음날 주는 것과 사흘 뒤, 나흘 뒤에 주는 것과의 큰 차이는 없어요, VC 입장에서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여러분이 그 데이터를 VC 보기 좋게 만들어서 주시는 과정에서 그냥 필요한, 현실적으로 필요한 날짜만큼 걸리는 거는 큰 문제 없습니다. 다만 그때 미팅하고 아무 소식이 없으면 VC가 여러분 회사를 잊어먹어요. 그래서 미팅하신 당일이나, 저는 보통 당일을 추천하는데 아니면 하다못해 다음날 아침에라도 감사 이메일 보내면서 언제까지 자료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VC는 언제까지 보내줄 거구나, 그때 받아봐야지라고 생각을 하지, 언제까지? 이게 왜 나흘이나 걸리지? 이 정도는 내일까지 줘야 되는 거냐? 이거는 사실 VC들이 그렇게 마이크로한 레벨에서 날짜 수 세 가지고 아, 이렇게 늦게 주는 걸 보니까 이 회사는 준비가 안 되네, 이렇게까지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이 proactive하게 언제까지 드리겠다라고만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다만 그게 일주일은 안 넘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VC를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만났으면 가능하면 금요일까지는 보내주는 게 깔끔하고, 내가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VC를 만났으면 그래도 그 다음 주 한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주시는 게, 그러니까 VC가 체감할 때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라는 정도 느낌이 드는 게 제 그냥 개인 기준으로는 일주일 넘어가면 잊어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주 내에만, 일주일 내에만 주시면은 저는 뭐 VC들한테 그 보내드리는 속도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요약하면 없는 데이터는 차라리 없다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고, 없는 이유, 그 다음에 언제부터 어떻게 그 데이터를 확보를 할 건지를 계획을 말씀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주시는 속도는 감사 이메일 보내, 미팅 후에 thank you 이메일 보내면서 언제까지 보내드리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기한은 가능하면 일주일은 넘지 않도록 하셔라. 예, 오늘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